너는 어떤 남자 스타일 좋아해? 뭐하냐? 아니 그냥 생각나서 전화했지 뭐. 자, 김칫국을 한 사발 마셨는데 알고 보니까 그저 호의였던 남자. 다들 한 번쯤은 이런 경험이 있으셨을 거예요. 제가요, 오늘부로 그 고민을 확실히 해결해 드릴게요. 딱 하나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 나한테 도, 나한테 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감사해요. 더 정확히는요, 주관적인 여러분의 기준이 아닌 그 남자의 기준에서 구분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이런 똑같은 영상을 봐도 계속 헷갈리기만 한 이유가 뭔지 아시나요? 남자가 특정한 행동을 했을 때 여러분은 그 행동에 초점을 맞춰서 구분을 하기 때문이에요. 기억하는 게 많으면 호감이다. 챙겨주는 게 많으면 호감이다. 선톡도 잘하고 전화도 잘하면 호감이다. 근데요, 원래 기억도 잘하고 원래 연락도 잘하는 사람이라면 그게 호감일까요? 당연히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앞서 여러분의 기준이 아닌 그 남자의 기준에서 봐야 정확하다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럼 여러분은 그 남자의 어떤 기준을 따져봐야 되냐? 네 가지를 전부 다 따져보셔야 돼요. 첫 번째, 성격 중 오지랖. 오지랖이 넓은 사람이 있고 오지랖이 넓지 않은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과 그 남자는 직장 동료 사이인데 신경을 참 많이 써준다라는 느낌을 받는 거예요. 먼저 와서 말도 걸어주고 업무가 어렵진 않냐며 챙겨주기도 하고요. 자, 그럼 우리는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
아, 이 남자가 나한테 관심 있나 봐.
절대 아니에요. 자, 여기서 왜가 중요해요. 왜? 여러분은 왜 그렇게 생각했을까요? 바로 나라면 안 그럴 것 같으니까 그런 거잖아요. 그런데요, 조금만 주위를 둘러볼 필요가 있어요. 사실 사람은 본인 말고는 다른 타인에게는 조금 무관심한 경향이 있단 말이에요. 그 남자가 다른 사람에게도 나에게 했던 행동을 똑같이 하진 않는가, 원래 세심하게 챙겨주는 스타일인가 등 그 남자의 오지랖적인 성격을 좀 더 넓혀서 보셔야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성격 중 외향성. 사람도 외향적인 사람이 있고 내향적인 사람이 있죠. 외향적인 사람의 경우는 남들에게 부탁을 하거나 리드를 함에 있어서 비교적 되게 여유로워요. 여러분은 일단 그 남자가 외향적인 남자인지 내향적인 남자인지를 구분해서 보셔야 돼요. 그리고 만약 외향적인 남자라면 그 행동을 했을 때 그 남자에게 무언가 다른 낌새가 없는지를 눈여겨보셔야 되고요. 호감이 뭐라 그랬죠? 나한테만 하는 특별한 행동이에요. 그 남자가 아무리 외향적인 성격 탓에 호의를 베푸는 게 능숙하더라도 여러분에게 호감을 가진다면 이야기는 충분히 달라질 수 있어요. 어색해한다거나 쑥스러워한다거나 침을 삼킨다던가 눈빛이 흔들리다던가 등 포인트는 그 남자가 친절을 베품에 있어서 익숙한 거지 호감을 가짐에 있어서 익숙한 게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반대로 내향적인 남자라면요, 여러분의 기준을 낮출 필요가 있어요. 남자가 적어도 선톡은 해야 뭐 호감이지, 사적인 이야기도 적극적으로 물어봐줘야 호감이지 라고 생각하는 여러분의 기준, 이 기준을 조금만 낮춰야 돼요. 여러분이 만약 남자들에게 표현을 잘 못하는 성격을 가지신 분이라면 이야기가 더욱 수월하실 거예요. 나는 정말 좋아하는 마음이 한가득인데 표현하는 게 서툴러서 그 남자가 알아채지도 못하고 흘러가 버린 적도 있었을 거예요. 똑같아요. 내성적인 남자도 여러분에게 그 마음을 담아서 표현을 했지만 여러분의 기준에선 그 행동이 호감이 아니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이 지나쳐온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성적인 남자라면 여러분들이 지금처럼 눈을 부릅뜨고 호의야 호감이야를 구분하는 게 아니라 세심하고 면밀하게 내가 지나쳐본 표현이 없는지를 돌아보셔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 경험이에요. 여자에 대한 경험이 능숙한지 능숙하지 않은지에 따라서도 또 달라져요. 단순한 인기 목적으로 여러분을 헷갈리게 하는 남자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행동 자체에 초점을 맞추는 게 아니라 경험을 먼저 따져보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굉장히 설렐 수 있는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자, 여러분이 연락하는 짱남이 한 명 있어요. 어느 날 다를 것 없이 그 남자와 연락을 주고받는 상황이에요. 그러다가 내가 공부하는 게 힘들다라고 카톡을 보냈어요. 그런데 몇 분 뒤에 편의점에서 쓸 수 있는 비타오백 기프티콘과 함께 힘내라는 메시지가 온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은 어때요? 그 남자가 나를 굉장히 세심하게 신경 써준다는 느낌에 아, 이건 100% 호감이야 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제가 여러분의 감정이 아닌 상황과 경험에 집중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만약 그 남자가 여자에 대한 경험이 많다면 호감에 대한 기준을 올리셔야 돼요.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가격과 상관없이 그 행동 자체에 대해서 감동을 먹는단 말이에요. 그리고 호감이라고 생각을 하고. 하지만 남자 입장에서 현실적으로 계산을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그 남자는 여러분한테 비타오백을 보내주면은 여러분이 감동을 받는 걸 아주 잘 알고 있어요. 왜? 여자에 대한 경험이 많으니까. 그런데 1,000원이라는 가격과 여러분의 감동의 크기를 한번 비교를 해보자라는 거예요. 그때 그 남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남는 장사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경험이 많은 남자라면 그 기준을 좀 더 보수적으로 높이셔야 된다는 거예요. 하지만 반대로 여자에 대한 경험이 적은 남자라면 이런 생각조차 못하죠. 여러분은 뭘 해줘야 감동을 먹는지, 어떤 행동이 호의인지 호감인지 이런 거 전부 모를 거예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반대로 기준을 낮춰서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예를 들어 그 남자가 여러분과 대학 동기인데 지나가다가 먼저 손을 흔들면서 인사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그 남자는 연애 경험도 적고 여자를 어려워하는 성격 탓에 굉장히 용기를 낸 행동일 수 있단 말이에요. 무엇 때문에? 호감 때문에. 하지만 여러분의 기준에선 이건 절대 호감이라고 볼 수 없죠. 이렇듯 경험도 같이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네 번째, 정말 중요해요. 굳이. 남자가 여러분에게 어떠한 행동을 했어요. 그때 여러분이 굳이 저렇게 하는 이유가 뭐지? 라는 생각이 들 때 경험해보신 분은 진짜 공감하실 거예요. 딱 이 생각이 든다 그러면은 정말 90%는 확실한 호감이라고 그냥 믿으셔도 괜찮아요. 자, 근데 10%는 뭐냐? 여러분의 촉이 틀릴 수도 있는 가능성이에요. 더 정확히는 여러분의 경험이 적기 때문에 틀렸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돌이켜 생각해보면 우리가 어렸을 때는 뭐든 잘 모르잖아요. 그러다가 나이가 들어서 알게 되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어렸을 때는 왜 그러지? 왜 굳이 저렇게 하지? 라는 것처럼. 그런 경험의 부재 때문에 굳이라는 생각이 드는 것도 사실 있기 때문에 저는 10%를 넣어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이 경험의 부재가 아니라면 정말 90% 이상의 확률로 그건 호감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 이유를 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릴게요. 그 남자의 행동을 봤을 때 딱 논리적으로 설명을 할 수는 없지만 그 사람이 그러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왜? 내가 평소에 보고 평소에 파악했던 그 사람은 절대 그럴 사람이 아니거든. 그게 바로 이유예요. 나한테만이 되니까.
여러분이 파악하고 봤었던 그 남자의 모습은, 그러니까 굳이가 되기 이전의 모습은 나한테 도가 됐던 모습인 거예요. 하지만 굳이 왜 저러지라는 행동은 나한테만 하는 행동이 되기 때문에 호감인 거예요. 오빠, 근데 그 사람이랑 나랑 껴있는 교집합이 없는데 그럼 그건 어떻게 알아요? 자, 그걸 알기 위해서는 그 사람에게 떠보는 말과 그 사람의 배경을 통해서 유추를 해야 돼요. 떠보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오빠, 오빠는 진짜 친절하다. 원래 여자들한테 이렇게 다 친절해? 이렇게 물어본 뒤에 그 남자의 반응 여하에 따라서 여러분은 판단하실 수 있어요. 그런가? 난 잘 모르겠네. 그냥 원래 그런 말 많이 듣는 것 같아. 라면서 무덤한 반응을 보이고 별 신경 쓰지 않는다면 여러분에 대한 반응이 없기 때문에 그건 호의일 가능성이 높아요. <laughs> 아, 그런가? 아, 원래 그런 건 아니고. 내가 아무한테나 그러겠냐? 나 쉬운 남자 아니다. 등 부끄러워하면서 신경을 많이 쓴다던가 인정을 하지 않는다면 그건 여러분에게 호감이 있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이미지 관리 목적으로 하는 아주 여우 같은 남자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경험과 함께 유추를 해봐야 되는 거예요. 자, 이 부분에선 남자의 성격적인 부분과 여자의 경험에 대한 유무를 확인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주 외향적인 성격에 여자에 대한 경험이 많다라면 그 기준을 좀 더 높여서 판단을 하셔야 돼요. 하지만 그게 아니라면 아, 이 남자가 나한테 호감을 가지고 있구나 라는 판단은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요, 많은 여성분들이 헷갈리는 남자의 호의와 호감 두 가지 문제를 내드리고 영상을 끝내도록 할게요. 남사친이 먼저 전화를 걸어서 2시간 이상 전화를 한다. 이 사람과 관계는 친구이며 성격은 외향적이며 외로움을 많이 타고 오지랖도 굉장히 넓다. 여자에 대한 경험은 많지도 않고 적지도 않다. 이때 남사친의 감정은? 두 번째, 직장 선배가 회식 자리에서 유독 나를 챙겨주며 눈이 자주 마주친다. 관계는 사적인 연락은 단 한 번도 온 적이 없는 직장 동료. 성격은 내향적이며 오지랖이 넓지 않다. 경험, 여자에 대한 경험은 모른다. 하지만 굳이 라는 생각이 들면서 저런 사람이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었다. 이때 직장 선배의 감정은 어떤 상태일까? 제가 정답은요, 영상의 더보기란에 넣어둘 테니까 한번 체크를 해보시길 바랄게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상 유신이었습니다.